안녕하세요, 천둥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도전하고 계시는 정복 난이도의 불의 신전 공략 들고 와봤습니다. 불의 신전 어려움 난이도가 앞으로 업데이트를 통해 생기게 돼서 추후 분노한 크로메데 무기를 확률에 의존하지 않고 얻을 수 있을 듯 한데요. 어려움 난이도를 위해서 이 오드 에너지를 아끼는 것도 좋지만 그 전까지 정복 난이도의 불의 신전을 공략함으로써 어려움 난이도를 대비하고 그 과정에서 운 좋게 크로메데 무기를 득함과 동시에 키나도 챙기시고 멋진 날개 외형도 얻으시면 좋을 것 같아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불의 신전 공략에 앞서 먼저 풀도핑. 이 풀도핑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간단하게 설명하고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는 상급 생명의 물약, 상급 생명의 비약, 그리고 생명의 결정인데요. 상급 생명의 물약은 기존 생명력 물약보다 두 배 정도 성능이 좋습니다. 이렇게 자파상점에서 살 수 있는 생명의 물약과 채집 및 경매소에서 살 수 있는 안젤리카, 연금상인한테 살 수 있는 고급 유리병, 이 세 가지를 이용해서 연금에서 제작이 가능하고요. 시간이 좀 더 중요하신 분들은 완제로 경매소에서 구입이 가능하지만 이렇게 재료만 사가지고 제작을 해도 콤보와 시세 차이를 통해서 키나 절약이 가능하니까요. 제작을 해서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상급 생명의 비약도 물약과 마찬가지로 재료만 구입해서 제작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성능도 생명의 비약보다 이제 상급 생명의 비약이 두 배 성능이 좋습니다. 이 생명의 결정도 비약과 같은 효과로 바로 생명력을 회복시켜줍니다. 채집으로 나오긴 하지만 경매장이나 지금 하고 있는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얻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세 가지는 동시에 같이 쓸 수 있어 위급 상황 시 그 쓰임새가 매우 중요하죠. 파티의 사제님이 고생하실 때 이것들을 써줌으로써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해집니다. 두 번째는 치유의 물약, 디버프 제거 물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본인의 생명력 상태바가 초록색이 되면 이걸 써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본 치유의 물약은 디버프 한 개 제거고요. 상급 치유의 물약은 디버프를 두 개를 제거해줍니다. 저희는 불신을 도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존 자파상점의 치유의 물약 구매해서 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어비스나 쟁 컨텐츠를 하시게 되면 상급 치유의 물약을 제작해서 그때마다 쓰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 음식, 네 번째 음료인데요. 음식 같은 경우는 행동력 삼백 증가 고정에 옵션 두 개에서 다섯 개가 붙고요. 음료 같은 경우에는 행동력 오십 퍼센트 증가 고정과 함께 옵션 한 개에서 두 개가 붙습니다. 음식과 음료는 동시에 사용이 가능해서 행동력 증가와 회복량을 기본으로 다른 옵션까지 챙길 수 있어 던전 공략의 핵심인 대시기를 더 많이 자주 사용함과 스펙도 올릴 수 있는 최고의 도핑 준비물이 되는 겁니다. 제작도 연금과 마찬가지로 직접 채집하실 수도 있지만 시간이 없으시거나 키나유가 되신다면 경매장에서 재료를 사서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주문서인데요. 용기의 주문서, 질주의 주문서, 가오의 주문서, 충격 완화 주문서 네 가지를 기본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모두 자파상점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모두 상급으로 제작을 통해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요. 불의 신전보다는 쟁 컨텐츠에서 일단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제 불의 신전 가기 전 숙지할 것을 좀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처음에 들어가면 세 가지 역할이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키벨인데요. 이것들은 이제 바닥에 깔리는 장판을 없애기 위함입니다. 왼쪽으로 가는 사람은 왼쪽에 있는 냉각수 활성화, 오른쪽으로 가는 사람은 오른쪽에 있는 냉각수 활성화, 키벨로 가는 사람은 키벨 활성화입니다. 이 세 가지 것들을 하고 인던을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 세 가지 것들이 완료된 후에 일 렘 앞에 모이게 되고요. 그 일 렘 준비할 것들을 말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손들기, 손들 때 조심하자. 두 번째는 광역기, 광역 때 조심하자 이건데요. 손들 때는 막기 시프트를 준비하면 되고요. 광역 때는 한 대는 맞아도 다음 두 대는 최대한 막기나 시프트 통해 안 맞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이넴 준비인데요. 이넴은 시계 디버프가 걸리면 본인의 상태바가 초록색으로 바뀌고 시계 모양의 타임 어택이 생기는데요. 그때 사이드로 빠져서 장판을 깔아주고 다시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생기는 장판이 가운데 뭉치는 걸 방지하기 위함인데요. 보스가 중간에서 광역을 시전할 때 그때 아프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불의 신전에서는 화상 같은 디버프들이 많이 걸리는데요. 치유의 물약으로 제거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제님 같은 경우 정화해주는 스킬의 쿨이 상황에 맞지 않거나 재시전 시간이 길어서 호범님 같은 경우에는요. 그래서 스스로 풀지 않을 경우에는 위험한 경우가 생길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크로메드 준비인데요. 일 번 검들 때, 특히 근거리 분들에게 요구되는 것인데요. 크메가 검을 들고 근접 타겟에게 어마무시한 딜을 넣는데요. 무빙으로 최대한 크메 뒤에서 딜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처음에는 크메의 앞뒤가 좀 헷갈리게 되는데요. 한 대 맞았다 싶으면 거기가 앞이니까 그때 뒤로 가서 딜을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화살 들 때 가장 아픈 화살입니다. 크메가 화살 드는 모션을 잘 봐주셔야 하는데요. 화살을 들었다 싶으면 무조건 거리는 살짝 벌리고 막기, 대시, 무빙 이런 것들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후반부 특히 두 번째 방벽이 끝나고 화살을 든 스킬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아파지고 특히 밑으로 화살을 쏘는 스킬은 두 번 연속 나오게 되는데요. 이때는 막기, 대시, 무빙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 중앙. 이때 광역기를 쓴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처음 분신이 쓰는 스킬은 범위가 적어서 피하기 수월한데 다음에 쓰는 부채꼴 광역은 서로 겹치게 되어 피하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이때는 처음 분신이 쓰는 스킬을 피하고 분신 근처로 이동해서 분신 뒤로 가주시면은 상대적으로 이제 다음 부채꼴 광역을 피하기가 수월해집니다. 이게 힘드실 경우에는 막기, 대시, 무빙 준비하고 최대한 뒤로 빠져서 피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사 번 방벽. 방벽이 총 두 번 나오는데요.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 보시면 조금 편하실 수 있고요. 먼저 대시기를 사용해서 이속을 늘린 다음 피해주시고 방향을 꺾는 부분에서 또 한번 대시를 넣어주면 좀 더 수월하게 피해 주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패턴적인 분석이었고요. 다섯 번째부터는 이제 기본적으로 해주셔야 될 것들인데요. 치유의 물약 항시 사용하기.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 상태바가 초록색이 되면 웬만하면 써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놔두면 계속 피가 닳아서 위험해지고요. 여섯 번째는 아플 경우인데요. 피가 많이 깎여서 힘들 때 자동으로 사용되는 물약을 제외한 이 생명의 비약과 생명의 결정 이런 걸 사용하면서 이제 추가 회복을 해주시는 거죠. 일곱 번째, 막기 스킬과 시프트.
음식과 음료를 통해서 든든한 행동력을 기본으로 막기 스킬과 shift 스킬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클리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파티 모집 시에 해야 할 것들인데요. 현재 공팟 기준 평균 아이템 레벨 이천사백 정도로 많이들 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이템 전체 유일 십 강 이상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무기 같은 경우에는 탐험 난이도 크맨 무기 십이 강 이상, 미션 보상 유일 무기도 한 십이 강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숲 정령의 날개, 바크론에서 재료 모아서 만들 수 있는 자, 날개죠. 요거 꼭 들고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처음에는 제가 말씀드린 이런 것들을 숙지한 후에 방제를 숙지팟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는 숙련팟, 그리고 이제 또 많이 숙련되시면 완수팟으로 바꿔가면서 방제를 만든 후에 파티원들을 모집하셔서 도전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기서 한번 클리어 하시게 된다면은 불의 신전이 익숙한 타이틀을 착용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불의 신전이 익숙한 타이틀은 적용만 하시고 효과는 기존 타이틀의 좋은 효과를 장착하시고 계셔야 하는데요. 이 타이틀을 쓰는 이유는 불의 신전 익숙한 타이틀이 면접 시에 합격이 잘 되는 그런 버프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불신 열심히 돌면서 크맨 무기 득하시고 악세도 득하시고 키나 얻으시고 날개도 제작하시면서 불의 신전 어려움 난이도 대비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가이드 마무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이어지는 영상과 함께 불의 신전 완벽 마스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파티에 들어왔습니다. 불의 신전 정복 난이도 들어왔고요. 오른쪽, 왼쪽, 키벨 이렇게 냉각수 그 임무가 주어졌고요. 저는 이제 왼쪽 냉각수 활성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냉각수 활성은 지금 보이는 바닥에 장판이 깔려요. 위에서 떨어지면서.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녹색에서 상태바가 녹색이었는데 이제 치유 물약으로 그걸 해제해 준 거였고요. 네. 지금 밑에 보면은 장판들 깔리죠. 위에서 운석 떨어지듯이. 냉각수를 활용하면 이것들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냉각수를 하는 거고요. 지금 쭉 와서 지금 왼쪽 같은 경우에는 바로 왼쪽으로 가도 되는데 저는 로탄 신경 쓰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조금 더 위로 우회를 하고 있습니다. 와서 여기서 이제 냉각수 활성화 시켜주고요. 돌아가는 방향도 왔던 길의 반대 방향으로. 네.
지금 add가 났어요, 보스가. 근데 쭉 가주시면은 보스 add는 풀리게 됩니다. 멀리 안 가도요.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자, 왼쪽 냉각수, 오른쪽 냉각수, 키벨 등록 다 해서 지금 여기서 모이게 됩니다. 이쪽에서 이렇게 모여서 어, 남아있는 그 add mob들은 여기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해주고 가는 거죠. 보스 잡을 때 같이 오면은 좀 안 좋은 상황이 연출될 수 있으니까. 방금 저 뒤에서 한, 한 마리 오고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해요. 자, 지금까지는 뭐 이런 거 간단하게 쭉쭉 피해주면 됩니다. 지금 mob add 났죠? 요거 그냥 잡아주면 되고요. 같이 한 마리 정도는. 네, 방금도 바닥 그냥 피해주시면 되고요. 네, 이런 것도 뭐 요거 좀 아픈데요. 두 번째는 웬만하면 안 맞거나 피하거나 맞게 해주시면 좋고요. 네, 손 올렸죠, 드디어. 손 들기. 네. 쉬프트로 준비해서 두 번 정도 피해주시면 됩니다. 뒤로 빠져주셔도 좋고요. 뒤로 빠졌다가 대시 이런 식으로. 지금도 이제 쭉 하다가 어, 나머지 바닥들은 그냥 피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뭐 위험하진 않으니까. 지금 것도 그냥 피해주시면 되고요. 네, 광역이에요. 발로 땅땅 찍죠. 세 번 찍습니다. 네, 마지막 거는 막기 같은 거나 이런 걸로 안쪽에 계시다면 막기 사용해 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런 것도 그냥 피해 주시고요. 이 바닥 두 번 아프죠? 네, 지금 피 많이 다셨잖아요. 웬만하면 한 대 맞으면 두 번째는 피해 주시는 걸로. 자, 손들기. 네, 이렇게 빠져서 치유 물약 드시고 화상 버프 제거해 주시고 또 뒤에서 또 때려 주시고, 웬만하면 모든 보스 몹들은 뒤에서 좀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이 불신에서는. 이 바닥도 다시 그냥 피해주시면 되고, 자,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요 정도는 막기, 마지막엔 막기 정도나 뒤로 쭉 빠져서 회피해 주셔도 되고요. 네, 이런 거 피해 주시고, 상, 어, 치유물약 바로 먹고 상태바가 초록색으로 변하니까 네, 이런 것도 피해 주시고, 네, 이것도 뭐 피해 주시고, 네, 손들기 뒤로 빠졌다가 대시기 다시 달라붙어 주시고 마무리. 네, 방금 상태가 또 초록색으로 변해서 화상 버프 치유 물약으로 제거해줬죠. 네. 어, 숙련 팟 가시다 보면은 이쪽으로 해가지고 삥 돌아가지 않고 바로 활강으로 해서 반대편 이넴 앞으로 좀 빠르게 갈 수 있는데요. 네, 저처럼 하면은 저는 이거를 일부러 어, 죽은 걸 수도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여기 이제 아까 키벨리스크 등록했잖아요. 네, 이럴 때 사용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원하지 않았지만 이렇게 좀 한 번 더 보여드릴 수 있는 상황이 왔죠. 네. 키벨리스크 이것 때문에 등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T자로 쭉 와주신 다음에 아까 이 일 렘은 오른쪽이었고 이 렘은 이제 이렇게 왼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향해 달려가겠습니다. 네, 제가 늦어서 우리 파던분들이 네, 지금 잡고 계시네요. 네, 이 친구는 시계 디버프랑 화상 디버프 요거 신경 써주는 거였죠. 이 렘. 네, 중앙 광역이고요. 가까이서 붙어서 딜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바닥 그렇게 크게 신경 쓸 필요 없고요. 네, 쭉쭉 딜해주시고, 네, 요거는 막기나 회피해주시면 되고. 자, 손 올렸죠? 지금 두 분이 초록색이 됐죠, 상태바가. 이분들은 시계 버프가 걸려서 바깥에다가 장판 깔아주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요게 좀 아픈 건데 요것도 뭐 무난하게 네, 안으로 들어오셔서 그 아까 지금 장판을 바깥에다가 못 박아서 지금 안에 보이시죠? 네, 요거 그냥 무시하면 되고요. 네, 이것도 그렇게 아프지 않습니다. 네, 이것도 피하거나 막기. 저 같은 경우는 막기를 했네요. 네, 디버프 네, 걸렸죠? 저처럼 이제 바깥에 나가셔서 깔아주고 다시 안으로. 네. 너무 멀리 깔 필요도 없고요. 그냥 중앙에서만 좀 멀, 먼 곳에다가 깔아주고 오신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상태바 초록색에서 이제 상, 치유 물약 먹고 풀었죠. 네. 또 뒤로 가서 좀 잡아주고, 네, 중앙 광역 가운데로 모아주시고 모여주시고, 이거는 뭐 이렇게 아픈 게 아니니까. 네, 밑에 바닥에서만 발이 안 닿, 안 닿게끔만 좀 신경 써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넴 끝났고요. 지금 이제 마지막 크롬에 내 잡으러 가는 길 되겠습니다.
네, 쭉쭉 가서 왼쪽으로 쭉 붙어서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아, 우리 타던 분이 다 애들을 내주시고 저희 가는 길 편하게 가라고, 네, 이렇게 다 애들을 내주시고 가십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키벨 활성화 해주면 저렇게 애드 내주신 분은 죽은 다음에 바로 이 키벨로 와서 입구에서 좀 빠르게 시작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근데 뒤에 보고 혹시 애드 난 거 또 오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고요. 네, 좀 애드가 난 게 있어서 한 번 더, 어, 애드를 다 낸 후에 죽으신 후 키벨 부활하신 다음에 이제 다시 합류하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도핑 한번 다 확인을 하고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크메가 검을 들고 있잖아요. 네, 이럴 때는 항상 뒤에서 때려준다. 뒤에서. 그래서 내가 맞았는데 아파. 그러면 그게 앞인 거고요. 그래서 뒤로 좀 빼주면 되겠습니다. 한 대만 맞아주는 게 좋죠. 네, 이렇게 뒤로 또 가서 뒤로 때려주고, 또 뒤로 가서 때려주고, 뒤로 가서 또 때려줍니다. 위로 화살 쐈죠? 네. 뒤로 빠진 다음에 U자로 다시 돌아서 크메한테 가고요. 요 광역 같은 경우에는 위로 화살 쏜 다음에 광역이 나오거든요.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막기를 써서 진입을 하시던지 아니면 바깥에 빠지셔서 기회를 좀 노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방벽이요. 첫 번째 방벽이고요. 화면을 조금 위에서 아래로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방향 꺾을 때 이렇게 대시기를 꺾을 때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가운데쯤 오시면 여기서 미리 딜을 좀 넣을 수가 있어요. 네. 요 자리 좀 기억해 주시고 위로 화살 쐈죠? 네, 뒤로 빠졌다가 U자로 다시 들어가서 딜 해주시고 밑으로 화살입니다. 네, 요거는 막기나 회피 해주시고 다시 뒤로 가서 딜 해주시고요. 맞으면 바로 뒤로, 네, 이렇게 또 뒤로 칼을 들었죠. 네, 중앙으로 왔습니다. 광역 시전할 겁니다. 네, 요때는 보호 스킬이라든지, 네, 막기라든지 대시기 써주시면 좋고요. 네, 저희는 음식과 물약을 버프로 준비했기 때문에 어, 행동력을 좀 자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광역, 이것도 막기나 회피로 빠지거나 막아주시면 되고요. 위로 화살, 뒤로 빠지고, 네, U자로 다시 크메한테 접근하고, 밑에 화살, 뒤로 좀 빠지고 보고 막거나 회피.
네, 뒤로 또 잡아주고요. 칼을 들었으니까 뒤로 또 잡아주고요. 네, 이제 위로 점프했죠? 두 번째 방벽이고요. 마지막 방벽인데요. 빈 공간을 좀 잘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빈 공간. 빈 공간. 네, 걸렸죠? 이럴 때는 치유 물약 먹고 바로 다시 원상복귀. 이때 이제 회복의 비약이랑 생명결정 위험하면 드셔주면 좋고요. 다시 와서 미리 딜하고 뒤 잡아주고, 아프니까 앞에 있는 거죠. 이러면 뒤로 갑니다. 네, 뒤로 계속 딜 해주시고 위로 화살. 뒤로 빠진 다음에 네, 요거는 지금 캔슬이 난 거죠. 네, 또 뒤 잡고 위로 화살. 바닥은 유효하니까 바닥 피해주시고 딜 해주시면 됩니다. 네, 중앙 광역 준비. 네, 생존 스킬 써주시고 막기나 회피. 그리고 바로 직후에 또 이렇게 떨어지니까요. 장, 어, 장판이 U자로 또 항상 움직여주시고 밑에 화살. 네, 두 방 연속이죠. 네, 이제 또 뒤 잡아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렇게 피가 훅 따라서 위험한 상황이 나오게 됩니다. 이럴 때 이제 비약, 생명의 결정 드셔주시고 이제 뒤 또 잡아주시고요. 네, 위로 화살. 네, 빠진 다음에 U자로 접, 접근. 네, 광역 들어왔을 때 막기나 회피로 완전 빠져주시거나 아니면 접근. 네, 또 뒤를 잡아야 되죠. 네, 바닥 봐주시고 뒤 잡고. 바닥에 깔려있는 상태에서는 너무 무리하게 접근하지 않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딜 해주시고 뒤에서 네, 중앙으로 갔죠? 광역. 바닥 먼저 피해주시고 광역. 네, 이때도 막기나 회피, 생존기 써주시고 밑에 화살 막기나 회피, 저는 막기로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크로메데가 완료가 됐습니다.